안녕하세요 ALC 36.5도 입니다 오늘의 요리는 진짜 순두부 짬뽕 라면입니다 재료 먼저 보시죠 재료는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짬뽕 매운맛 강도는 바로 맵찔이 단계입니다 저희 멤버 중에 맵찔이가 있어가지고 누군지는 말을 안 하겠습니다 야채 손질을 시작하겠습니다 야채는 집에서 만드시는 거면 잘 익게끔 채를 써시는 게 좋습니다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s squeezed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my mindset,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re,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야채 손질이 끝난 후에 고기를 먼저 볶아줄 건데, 고기는 밑간을 안 하셔도 됩니다. 당연히 해동이 잘된 고기를 사용해야 되겠죠. 고기는 튀기듯이 충분히 갈색깔을 내고 다진 마늘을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성격이 급해서, 마늘을 빨리 넣었는데 여러분들은 고기를 꼭더 볶아 주세요. Sorry man, my mistake. 마늘 향이 올라오면 이제 손질한 야채를 넣을 겁니다. 부추를 제외한 손질한 야채를 다 넣고 볶아 줍니다. 짬뽕은 불맛이죠. 불은 꼭 세게 해주세요. 기름이 부족해 보이네요. 고추기름을 내려면 기름이 좀더 필요하겠죠? 야채가 기름을 흡수하기 때문에 기름의 양을 처음에 많이 잡아주세요. 야채가 어느 정도 볶아졌네요. 이제 간장을 넣어서 간장 향을 입힐 겁니다. 향을 다 입히고 볶으셨으면 이제 고춧가루를 넣고 볶아줍니다. 이때. 고춧가루가 절대 타지 않게 볶으셔야 됩니다. 짬뽕이 처음이신 분들은 불은 중간불로 하시고 고춧가루를 볶아주세요. 그래야 고추기름이 잘 나옵니다. 색깔이 안 나와서 한큰 술을 더 넣을게요. 추가해준 고춧가루를 더 볶다가 중식에는 빠질 수가 없죠. 굴소스를 넣어줄 겁니다. 굴소스를 볶다가 치킨스톡도 첨가해줍니다. 이때 초보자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게 있는데, 반드시 불 조절을 하면서 소스를 넣어주세요. 아니면 고춧가루가 탑니다. 추기름을 많이 뽑아내면 이제 바지락을 넣고 볶아주세요. 육수를 조금씩 넣어주는데, 이때 육수는 아주 뜨거운 육수를 조금씩 넣으면 더 좋습니다. 육수는 절대 한 번에 다 넣지 마세요. 이제 업장의 맛, 바로 이원이죠. 이원은 3분의 1 스푼만 넣어주세요. 뜨거운 육수를 조금씩 넣어 주고 후추를 넣어 주세요. 후추는 취향껏 넣어 주세요. 이제 완성이 거의 다 돼가는데, 간이 좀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소금간을 좀 해주시면 됩니다. 간이 너무 세면은 뜨거운 물을 부어주시고, 짬뽕이 이제 끓으면, 시원한 맛을 내려고 숙주를 추가해 줍니다 순두부 면 마지막에 넣는거야? 팔팔 끓는 짬뽕에 라면 사료와 순두부를 넣어줄겁니다 야채계의 미원이죠. 부추도 첨가해줍니다. 저는 순두부를 하나 더 추가할게요. 저는 이걸 안 넣는 걸 추천하는데, 맵질이 단계인 만큼 매운맛을 중화시키려면 계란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순두부가 깨지지 않게 살포시 저어주면 완성! 여러분, 이 음식은 1인분 기준입니다. 저 혼자 이걸 다 먹습니다. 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